그녀가 작품마다 성공하는 이유. 깨달음의 장, 법륜 스님이 계시는 정토회의 문경 수련원에서 괴로움이 없는 자유로운 나를 목표로 진행하는 과정의 이름이다. 템플스테이와 달리 법당에 가거나 절을 하는 시간은 전혀 없고 부처님 가라사대 같은 불교 교리에 관한 언급이 한마디도 없어 수녀님들도 다녀가신다. 그곳에서 다양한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 4박 5일을 보낸 적이 있다. 내가 700차 입소라는 사실이 놀라웠고 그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애정과 경험으로 고치고 다듬어진 과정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었다. 그곳에서의 경험은 실제 내게 많은 변화를 주었다. 세상에는 그리 화난 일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게 해주었다. 내가 화내는 일 대부분은 내 마음이 만드는 것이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것만이 자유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걸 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자유도 있음을 알게 되어 너무 기뻤다. 인생을 배우고 싶거나 마음이 혼란스럽거나 분노를 다스리고 싶은 사람에게 적극 권해주고 싶은 과정이다. 그곳에서 나를 변화시킨 것은 그런 수련뿐만이 아니었다. 환경을 주제로 한 강의나 잔소리는 없었지만 정토라는 이름처럼 바른 세상의 기본이 환경에 대한 애정과 자원을 아끼는 마음임을 알게 되었다. 산속에 꽤 근사한 수련원 건물은 설계 때부터 나무를 최대한 훼손하지 않는 방향으로 고민을 거듭한 끝에 만들어졌다고 한다. 과정이 진행되는 방에는 참가자들의 이름이 적힌 컵들이 얌전히 진열되어 있고 그 옆에 주전자가 있다. 습관처럼 생각 없이 물을 따라 마시고 남은 물을 버리려니 버릴 통이 없다. 결국 억지로 다 마셨다. 그러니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만 따라 마시게 되었다. 참가자 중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으면 진행자가 재생 휴지를 가져다 준다. 매번 두루마리 휴지 3칸이다. 계속 우는 분께는 여러 번 오가야 하는데도 진행자는 한 번도 휴지 양을 늘리지 않는다. 설거지는 조별로 하게 되는데 최대한 물을 아끼는 방법을 알려준다. 밥은 먹고 싶은 양만큼 먹어도 되지만 남기면 버릴 곳이 없다. 다녀온 지 벌써 1년이 넘었지만 그곳에서의 닷새는 내게 많은 변화를 주고 있다. 수련원에 다녀온 백승수 씨는 공장 식당의 잔반 쓰레기통 옆에서 홀로 잔반 줄이기 캠페인을 시작했다고 한다. 처음엔 다들 힘끌거리며 뭐 하는 거냐? 는 분위기였지만 어느덧 한두 달이 지나자 잔반이 눈에 띄게 줄기 시작하여 큰 보람을 느꼈다고 한다. 나 역시 습관이 많이 바뀌었다. 휴지를 아껴 쓰고 설거지를 할 때도 빨리 하는 방법보다 물을 덜 쓰려고 노력한다. 음식을 남기는데 별 생각이 없었는데 요즘은 음식점에서 반찬이나 물을 더 주려 하면 적극적으로 손사래를 치곤 한다. 냅킨을 많이 쓰던 습관도 고쳤고 이번 주부터는 아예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려고 한다. 물론 여전히 에어컨을 틀고 자동차를 타고 다니지만 예전보다는 낭비되는 자원에 대해 훨씬 의식하는 나를 보며 스스로 대견하다고 생각한다.
넉넉해도 아껴야 하는 이유는 이 지구에서 수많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고 있기 때문이다. 세계 곳곳의 아름다운 섬들이 물속에 잠기고 있다. 세계 유명 15개 도시 중 13개가 해안에 있다. 녹는 얼음 위로 기어오르며 헛발질을 계속하다가 물에 빠지고 마는 북극곰의 모습은 이미 우리에게 익숙하다. 금세기 말에는 북극의 얼음이 전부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한다. 이 최신 기술 덕에 일기예보는 날로 정확해지고 있지만 결코 대비할 수 없을 만큼 자연의 공격이 거세지고 있다. 아니, 그것은 공격이 아니라 수비인지도 모른다. 지구가 자신을 지키려고 마지막 몸부림을 하는 건지도 모른다. 아파 몸부림치는데 아무도 봐주지 않으니 그 고함 소리가 점점 더 커지는 것 같다. 미국의 환경운동가 콜린 베버는 가혹한 프로젝트를 수행했다. 책 출간 이후 영화로도 나왔던 노 임팩트맨에서 작가는 자연과 환경에 영향을 주는 모든 것들을 삼간다. 뉴욕 한복판에서 세 가족은 자전거로 출퇴근하고 고층 빌딩에 가더라도 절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는다. 물류비가 많이 발생하는 커피도 마시지 않고 찻잎을 키워 차를 마신다. 전기를 아끼기 위해 손빨래를 하고 천 기저귀를 쓴다. 인스턴트 식품과 배달 음식을 많이 먹는 미국인들의 식습관이 플라스틱이나 포장 용기를 너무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베버는 유기농 식품으로만 요리한다. 먹을거리는 뉴욕에서 반경 400km 이내에서 생산된 재료들만 산다. 5일 걸리는 3,000마일이나 떨어진 곳에서 생산되어 플라스틱 도시락에 담겨 팔리는 샐러드를 유기농 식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 라고 반문한다. 여행 경험이 풍부한 샐러드 도시락이 미국 농무부의 유기농 인증 기준상으로 합격점을 받을지 몰라도 노 임팩트 실험을 벌이는 나는 이보다는 나은 것을 원한다고 말한다. 플라스틱이나 비닐 사용도 삼가고 크리넥스 일회용 기저귀도 안되며 탄소를 배출하는 대중교통도 타면 안 된다. 화려한 도시 뉴욕에서 이렇게 사는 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어서 베버는 가족과 고군분투한다. 그러나 그와 가족이 경험한 고달픈 나날의 기록은 많은 이들에게 변화를 일으켰다. 베버는 커피 전문점에서 일회용 컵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손끝을 주저하게 만들었다. 머그잔을 이용하고 냅킨을 적게 집는 등의 작은 노력이지만 지구가 부디 조금은 덜 아프길 바란다. 지구의 아픔은 이곳에 발붙이고 사는 우리의 행복과 직결된 문제다. 쓰레기를 줄이고 자원을 재활용하기 위해 쓰레기통에 버려진 채소를 꺼내먹는 뉴욕의 프리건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도 우리의 행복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공효진은 배우들이 흔히 내는 패션이나 미용 관련 책이 아니라 공책이라는 제목의 책으로 환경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다. 우리나라에서 한 해에 소비되는 나무젓가락은 25억 개, 이를 위해 남산 이를 위해 남산 26개를 덮을 수 있는 정도의 나무가 소모된다고 한다. 그녀는 왜 나뭇가락이나 나무 젓가락이나 화장품 샘플을 무턱대고 받아서는 안 되는지를 설명한다. 그리고 환경오염을 줄이는 샴푸법과 여배우에게 의외인 10분 샤워법 등을 알려준다. 이 페트병이 얼마나 건강에 안 좋은지, 왜 종이가 아닌 손수건을 쓰면 행복한지에 대해서도 언급한다. 그런 그녀가 화초를 키우고 동물을 사랑하며 지구를 생각하며 살게 된 계기가 바로 노 임팩트맨 영화를 본 이유라고 한다. 정성 들여 꼼꼼히 쓴 흔적이 역력한 그녀의 책을 많은 사람들이 읽어봤으면 좋겠다. 그녀가 작품마다 성공하는 이유를 난 사실 잘 몰랐는데 지구를 사랑하니 지구인들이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나 보다.